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한화오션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일단 좀 overshooting이 나옵니다. 일단 거래량이 없이 올라가는 건 너무나 좋은 흐름이고 아무래도 물량들을 많이 모았다라는 거겠죠. 자, 근데 이제 앞쪽 구간에 거래대금 터진 게 하나 있어서 요 구간을 쉽게 밀어 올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딱 저항이 여기거든요. 지금 제가 딱 본 저항이. 그래서 요게 지금 거래대금이 2조 5천억짜리 거래대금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단기적인 매물에 대한 부분들이 맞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죠. 거래대금 많이 터진 구간들이 요런 자리들, 그죠? 요런 자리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일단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뭐야, 전고점 뚫고 올라갈 건데 왜 매도해 이럴 수 있는데, 일단 저는 바닥권에서 계속 올라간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라왔고, 일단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의 매물대를 한 번에 밀어 올려주진 않을 것 같다. 과거의 특성도 마찬가지고 지금 한화오션이 올라갈 때 항상 매물을 한번 소화해주고 가는 특성들이 있거든요. 보시면 매물을 소화해주는 특성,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움직일 때도 이 구간의 매물대들을 소화하면서 움직이는 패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결과적으로 주가를 쭉 올렸다가 전고에 있는 거래량이 터진 매물에 대한 부분들에서 단기적으로 뭐요? 매물을 소화해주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뭐 무리하게 무조건적으로 돌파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기보다는 단기적으로 매물에 대한 관점으로 매물 소화를 할 것이다 라는 전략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립니다. 왜? 오션 계속 올라간다고 했기 때문에 올라왔죠. 제가 원한 가격이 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뭐요? 매도에 대한 타이밍 잡아야 된다 라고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니 더 가려면 어쩌려고 그런 얘기 하는데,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유튜브는요 제 소신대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엄청나게 좋고 주가가 당연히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일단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밑에 구간에서 왜 여러분들 그럼 대응을 안 했냐는 거예요. 밑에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 타이밍 줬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끝났다고 했잖아요. 그죠? 고점 찍고 마이너스 30% 하락하면서 끝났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올라가니까 또 시작이래. 왜 시작이라고 해요? 주가 올라가니까 시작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가격을 보지 말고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을 보자고요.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입, 황금함대, 그리고 미 해군 MRO, 오스탈 지분, 추가적인 M&A 이런 부분들이 다 이슈가 녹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니까 사람들은 무시하죠. 그러다 주가가 올라니까 다시 이제 매수하자고 하죠.
그러니까 항상 남들이 외면할 때 매수해서 남들이 흥분해서 들어올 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고, 또 결과적으로 또 내려가면 많은 사람들이 걱정할 거예요. 아, 쌍봉 찍었나? 끝났나? 근데 전 내려오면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1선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격을 좁히는 구간으로 한번 다시 왔을 때 매수 타이밍 볼 거고, 지금은 일단 단기적인 매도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아낼 때다라고 여러분 전달을 드리고, 간단하게 빠르게 마무리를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제가 원하는 가격대까지 전부 다 왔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체크하시고, 우리가 지금 날짜를 보더라도 이러한 구간들, 그죠? 이러한 12월 초 구간들에서 제가 분명히 계속 매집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신경 써야 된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도 보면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12월 8일에 여러분들한테 눌림목 구간, 그래서 눌림목 구간에서 올라가면 매도 준비해라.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매도 매수 반복적으로 진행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고, 12월 8일도 이런 구간이죠. 그죠? 요런 구간들, 주말에 말씀을 드렸던 구간들에서 눌림목 잡아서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보자. 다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 온 상태에서 물론 더 갈 수 있죠. 근데 일단 제 구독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전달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고, 매도 타이밍 분명히 잘 잡으셔라 라고 전달 드리고, 요거 타이밍 지금 잡으실 분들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그리고 혹시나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잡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어쨌건 텔레그램 방에 설명을 드리지만 텔레그램 못 돌아와 계신 분들은 또 문자로 타점을 잡아 드릴 거기 때문에 오션 단기적으로 대응 잘 했다라고 하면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또는 지금 매도 타이밍 못 잡았다 라고 하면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내시기 바랍니다. 010-845-901 이쪽으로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전달 드릴 거니까 체크 반드시 하시고요. 제가 재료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미 다 재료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황금함대, M&A, 오스탈 경영권, 그 다음에 미 해군 MRO, 캐나다 60조 잠수함 사업, 전부 다 이러한 내용들이 이미 밑에서 있었어요. 이미 있었단 말이야. 이미 있었는데 왜 여기서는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졌냐 이거죠. 간단해요. 주가가 안 가니까. 주가가 가니까 이제 관심 갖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왜? 주가가 올라가니까 이제 또 주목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뉴스에 플레이 하지 말고, 지금 모멘텀이 뭐죠? 모멘텀? 오늘 올라간 모멘텀 잠수함이잖아요. 잠수함. 그죠? 잠수함. 정부 차원에서 밀어줄 것 같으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바로 뜰 거냔 말이에요. 아니요. 또 기간 delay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기간 delay가 협상하는 과정도 있을 거고. 그럼 기간 delay에서 뭐 단기적으로 매물대잖아요. 그러면은 기다리는 차익 실현 물량 나온단 말이에요. 차익 실현 물량.
이 뻔할 뻔짜란 말이에요. 뻔할 뻔짜. 그죠? 물론 요 사이에 또 새로운 재료가 등장하면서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러한 부분을 보지 않아요. 항상 뭐요? 매물에 대한 부분을 체크하고 이 매물에 대한 전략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사람이지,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니까 버텨라, 무조건적으로 빠진다, 이게 아니라 이래 이랬으니까 모아야 되고 이래 이랬으니까 단기 몇 타점 잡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항상 전략적으로 전달드리죠. 그래서 요거 체크 잘 하셔서 대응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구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 증시에 대한 흐름들을 좀 읽어드린다라고 하면 원전주가 조금 많이 강세예요. 원전주 강세고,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도 주가가 좀 올라오고, 그러니까 모든 섹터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 와중에 로봇주들이 좀 약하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되냐면은, 조선도 사실 개별주 장세로 올라가고 오션만 올라가요. 잠수함 개별적 이슈 때문에. 그럼 얘는 개별 장세죠. 섹터가 못 받쳐주면요, 연속적인 상승이 힘듭니다. 말씀드리지만 제가 현대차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현대차 좋게 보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현대차도 섹터가 받쳐주지 못하잖아요. 그죠? 로봇 섹터라는 전체적인 부분들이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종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흐르는 거다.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들을 봤을 때 결과적으로 계속적으로 또 원전만 갈 수 없겠죠. 제가 원전 찍으면 조회수 2, 3만 나오는 거 아시죠? 원전이 메인인데 제가 그렇다고 해서 원전 무조건 계속 올라갈 거니까 무조건 원전 사라, 이게 아니라 지금 항상 이 순환매 관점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조선도 마찬가지. 조선이 못 가는 상황에서 오션 혼자 독주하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잠수함 이슈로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이 잠수함도 바로 바로 승부가 나는 게 아니라 단기적인 재료에 대한 delay가 있을 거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좀 체크하셔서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구간 말씀드렸지만 단기 매도 타이밍 그리고 단기적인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놨고요. 010-845-9501 이쪽으로 오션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로봇주는 분명히 전 좀 들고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현대차 제가 지금 대형주 중에는 top pick인데 결과적으로 현대차에서 파생되는 자동차 부품 회사들 있죠. 자동차 부품 회사들. 이 회사들이 지금 로봇 사업에 진출하거든요. 그럼 이 로봇 사업에 진출해서 정밀 제어 감속기 이런 거 만들면 어디 들어가겠습니까? 현대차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부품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우리는 단기적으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 자동차 부품주를 조금 모아가야 된다라고 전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그 부분들은 제가 자동차 부품주 히든 종목 넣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오션은 여러분들 제 관점 궁금하셨던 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제 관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 잘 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눌림목 나오고 다시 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나 이 눌림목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이 부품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자동차 부품 관련된 히든 종목 뭐냐면은, 자, 일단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회사가 뭘 하고 있냐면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산업 확장에 대해서 여기가 이제 기존 핵심 파트너이기 때문에 로봇 공급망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동차 부품사들 중에서 현대차와 이 벤더를 이루고 있는 회사들을 주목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는 지금 시총이 낮기 때문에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히든 종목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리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로봇용 감속기 개발 핵심 부품 기술 내재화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지금 이러한 로봇 감속기에 대한 부분들은 로봇 원가의 30% 40%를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속기에 대한 부분에서 공급망만 뚫게 되면 사실상 뭐예요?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증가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력을 대거 확충하고 기술을 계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동차용 기술이 있던 이 회사가 결과적으로 뭐예요? 정밀 구동에 대한 섬세한 부분들에 있어서 제어할 수 있는 이 기술력을 가지고 뭐한다? 로봇 액추에이터 정밀 구동 기술을 개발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요? 준비된 로봇 부품사라는 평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 계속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전기차 부품 관련돼서 이미 뭐요? 친환경차 부품에서 안정적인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 전기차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뭐 할 수 있다? 이미 전기차에 대한 부품들로 갈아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 뭐 합격이죠. 자, 근데 로봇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이 새로 생겼다라는 거죠. 자, 로봇 산업은 고부가치 산업이고요. 그 다음에 오랫동안 저평가였던 회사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차 부품사들이 저평가에서 성장성을 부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서 가치까지 상승한다라고 하면 모멘텀이 엄청나게 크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 자산에 대한 부분들, 자산 총기가 계속 늘어나요. 그죠? 회사의 외형적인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매출도 보면 커지고 있다. 이건 3분기고요. 계속적으로 뭐 없어요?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익이 뭐예요? 안정적이고요. 그죠? 여러분 시가총액이 1,000억인데 영업이익이 200억, 300억이면 말 다 했죠, 사실. 참고로 지금 그 정도지 그 전에는 더 심했다라는 거예요. 너무 저평가다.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실적이 매출이 꾸준하게 늘고요. 영업이익 안정적이게 나오고 있죠. 자, 이 회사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 확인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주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개미 털기를 주의해야 된다. 그죠? 매집이 완료된 게 아니라 올리면서도 지금 공격적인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뭐요? 변동성에 대한 부분 나올 수 있다. 그럼 뭐요? 타점을 잡아놓고 기다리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주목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뭐요? 재료의 실체를 중요하다. 감속기 한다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는 오케이. 한다는 거 오케이. 근데 감속기 성공하겠느냐? 그죠? 성공하겠느냐? 못할 수도 있죠. 근데 뭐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적으로 주가는 올라갈 거라는 거. 언제까지? 그게 확인될 때까지. 앞으로 몇 년? 1년, 2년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오를 때, 주가가 가파르게 오를 때 더 많이 오르면 먹고 나오면 된다. 그러니까 이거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자, 보시면 지금 차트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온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그죠? 거래량을 통해서 매집이 들어왔고요. 주가를 강하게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개미털기 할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 매집 준비하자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이쪽 볼게요. 이쪽 전체적으로 내려오는 추세적인 부분들을 돌려 세웠죠. 자, 거래량이 없이 전고점의 매물들을 그냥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뭐요? 거래량 없이 올린다? 매집이 여기서 끝났다. 공격형 매집 이후에 물량을 잠그고 나서 계속해서 올리는 흐름. 장중에 뭐야? 한번 털고 가는 패턴 나올 수 있겠죠. 과거에 제가 이러한 차트 하나 있는데 잠깐만 보여드리면, 저랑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이게 다 자동차 부품이었거든요. 물론 얘는 작전이지만 잘 보세요. 자, 추세가 어때요? 추세가 내려가고 있죠. 그죠? 내려간 추세죠. 똑같죠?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앞쪽 구간 들어왔었죠. 들어왔었죠. 그리고 여기서 얘는 밑으로 한번 개미 털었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죠? 올라갑니다. 근데 중요한 거 봐봐요. 올라가는데 중간에 뭐 해요? 한번 털어주는 흐름. 강력하게 털어주는 흐름 나오죠. 이런 식으로. 얘 주가 어떻게 됐다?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죠. 잘 보세요. 봐봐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작전주예요. 이게 작전주라고요. 7번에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17,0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과의 흐름도 매우 비슷하죠. 이 종목이 무조건 여기 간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결과적으로 시총도 낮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못 알려드린다라고 전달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보시게 되면은 현재 구간에서 이 종목 여러분들이 꼭 체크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가 요거 한번 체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쪽에 번호 남겨놓을 겁니다. 몇 번이죠? 010-845-9501. 이쪽으로 뭐요? 이쪽으로 부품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확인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못 보내드리니까 꼭 보시면 받아가시기 바래요. 010-845-9501 이쪽으로 뭐라고요? 부품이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